흩날리던 비도 그치고 거짓말처럼 잠잠해진 바다. 어두워지기 전에 다시 바다를 즐기러 나선 대영이와 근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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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칠십오 마일 비치를, 야, 이 지금 날씨가 오후가 되니까 겠어.
아, 날씨가 좋아, 좋아지다.
근데 우리가 막 그냥 이제 마무리 짓기도 그렇다 하니까 석양이 지기 전에 시간이 좀 남는데, 지금 이 눈앞에 보이는, 어?
어.
이걸 타고 이 칠십오 마일 비치 바다를 한번 느껴야 될까 아이가.
아.
우린 이걸 타봤어.
응.
근데 이걸 안 타봤어.
어.
근데 노를 저어서 간단 말이야. 그런데 어? 우리가 이걸 한번 달려보는 거지.
오케이.
어느 게 더 빠를까 과연.
어, 공정하게 합시다.
아니, 그러니까 공정하게 하는데.
아, 그래, 공정하게 일단 이걸 선택한 다음에, 그러고 이기는 사람한테는 우리 브리즈번 가가지고 한식당 가잖아요. 한식당에서 김치찌개랑 삼겹살 쏘기.
아, 좀 센데?
어때? 괜찮지? 아이고, 어.
삼겹살에 김치찌개다.
김치찌개, 오케이.
와, 잘 선택해야 되네.
와, 이게 빠를 수도 있거든. 이게, 어, 이게 크거든.
그러니까 이거 아무나 더 하거든.
커가지고 저으면 빨리 나갈 수 있단 말이지.
이거 알잖아.
이거는 그, 그러니까 균형만 잘 잡고 하면 속력 붙으면 쭉쭉 나간다, 이거.
한번 붙어보면 속력이 일 쭉쭉 나간다 이거.
그러니까.
목표 지점은 누가 봐도 딱 누가 봐도 저 자리 알겠나?
아.
방파제 저 끄트머리, 방파제 끄트머리죠.
아, 오케이.
지금 기둥을 터치한 사람이.
어, 오케이, 저까지만.
자, 일단 가위바위보 선택권.
어, 가위바위보. 잠깐만.
안 내면 실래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으아!
하고 싶지?
아니요, 내가 이거 탈라고, 이게.
내가 이거 한번 도전한다.
내가 탈게, 이게.
대영이는 일 인용 카약을, 근수는 배달보트를 선택. 이제 주사위는 던져졌다.
괜찮다. 소독하면 된다.
출발도 하기 전에 부상부터 당한 대영이. 하지만 냉정한 승부의 세계, 대결은 그대로 진행된다.
둘, 출발! 출발! 출발!
드디어 출발 신호가 떨어지고
야, 내놓!
다친 발 때문에 고전하는 대영이.
아, 이거 안 된다! 이거 어렵다!
두 사람은 열심히 바다로 향하는데 마음만큼 움직여지지 않는 게 문제구나. 처음에는 근수가 앞서 나간다 싶더니 금세 역전에 성공한 대영이.
가자! 가자!
근수도 뒤늦게 힘을 모아보는데 따라잡기엔 역부족.
이거 잘못 골라.
대영이의 승리로 마무리.
와! 와! 승리다!
근수도 뒤늦게 힘을 짜내보지만 이미 승부는 정해졌다.
그런데 이때 어째 점점 기운다 싶더니 결국 전복되고만 대영이의 카약.
Oh yeah! 그럼 내가 이길 거다!
이 틈을 놓칠 근수가 아니지.
내가 이길 거다!
지금 승부가 중요한 게 아니라고. 대영이부터 건져야지. 대영이가 힘을 실으니 점점 밀려나는 근수의 페달보트.
야, 니 때문에 내 안으로 들어간다, 이거. 야, 야, 야! 내 들어간다, 내 들어간다, 안 된다. 아, 빨리 가라! 내 잡으니까 내 안으로 들어가잖아, 그래, 계속.
게다가 거친 조류까지.
내 안으로 들어간다고!
근수도 위기일발.
니 때문에 내 돌았다! 야, 내 바다로 나간다! 야! 야! 아!
근수야 어디 가니?
야! 왜 비는데? 와, 미친 뻔했네!
이건 엎친 데 덮친 격. 조류에 밀려 자꾸만 먼 바다로 떠내려가는 근수. 아니 이걸 어찌해야 하나? 조류 앞에선 대영이도 속수무책. 카약에 매달린 채 자꾸 밀려가긴 마찬가지. 결국 두 사람이 만나긴 했는데
만 누가 일 등이고 얘기해라. 정확히 얘기해라. 내가 좀 타체다. 어, 그래 알았다. 좀 살아라. 누가 일 등이고? 자기 먼저 들어오면 돼. 그러지? 내가 일 등이다! 내가 일 등이다!
와, 잠깐만!
내가 일 등이다!
일단 대영이부터 구해주라고. 그런데 정신을 차려보니 너무 멀리 떠내려온 두 사람.
Help me! Help me!
뒤늦게 구조 요청을 해보는데
Come back! Spider, where? 조류 때문에 안 따라가!
이거 정말 큰일이다. 순식간에 먼 바다까지 나가버린 대영이와 근수. 이대로 놔둘 수 있나. 결국 보다 못한 담당 피디가 구조 요청에 나섰다.
Were fall down the water. So could you rescue them, please?
다행히 근처 낚싯배의 도움을 받아 떠내려가는 두 사람 가까이 다가가는데 근수에 이어 대영이까지 무사히 구출하는 데 성공. 얘들아 괜찮니? 조류를 잘못하는 바람에 식겁한 대영이와 근수. 두 사람이 사투를 벌이고 돌아오는 동안 하늘은 또 한 번 빨갛게 물들어간다. 파도에 맞서 힘겨운 싸움을 하는 동안 몸도 마음도 지쳐버린 대영이와 근수. 해가 지기 전에 숙소를 찾아 나섰다.
런던 서비스가
아, 여기 세탁실이네. 아, 그냥 우리 옷 젖었는데 나중에, 아, 빨래 할 것 같으면 여기 오면 되겠다.
저집 거 빨래도 안 하란다. 귀찮다. 나 춥다. 육 보이. 아, 여기 육 보이가.
아, 여기네, 형님. 맞다, 여기다. 육 번 오두막.
아, 진짜 집이 다 똑같이 생겼네.
어, 뭐야.
예.
그러니까.
정신이 나무로 진짜.
아, 여기 맞죠, 형님? 맞다, 맞다.
오두막 같은 건물 안으로 들어서니 아늑한 공간이 두 사람을 반긴다.
아, 방 괜찮다. 살아있는데.
와. 이야, 기둥도 전부 나오네. 이야, 이 층 침대네.
아, 또 아담하게 좋네. 어? 아담하게 좋아.
와,
야, 군대 막사 같잖아. 간물 때 딱 있고.
그러니까요. 맞네.
이거 뭐냐?
침대 막사네.
아, 나 선풍기다.
아, 더우니까 에어컨 대신 팬 돌아가네.
야, 근데 겨울이 있겠나, 추바가. 아, 여기, 여기 자리 잡아 있네.
아,
어, 진짜, 야, 야, 조명도 있다, 야.
야, 좋다 여기. 어, 편한, 어, 북신북신하네 여기.
샤워는 그럼 어디서?
철저하게 자연보호를 이어가는 프레이저 아일랜드에선 단 세 곳의 숙소가 마련돼 있는데 이건 역시 여행객들의 고단함을 달래주는 것. 두 사람 역시 자연 속에 안긴 포근한 잠자리에서 여행의 피곤함을 내려놓는다.
지금 이제 우리 쭉 일정이 쭉 내려왔다, 아이가.
그렇죠. 해변 따라서 쭉 내려왔잖아 우리가 이제.
어? 이제, 이제 절로 간다, 아이가. 저 가, 가는데 퀸즐랜드 너무 아름다운 비치와 너무나도 좋은 사람을 만나서 참 기분 좋은데 좀 심심했어, 사실은.
이제 형님 우리 대도시로 들어갑니다 형님. 어. 음. 음. 이제 우리가 좀 많은 사람을 보고 싶을 때가 됐다 그자.
그, 그 대도시 느낌을 형이 좀 받고 싶다 이 말이야.
어, 그렇지 이제.
그 형이 하고 싶은 말이 그거였어.
어. 큰 도시 약간 좀 높은 건물도 형님 이제 좀 보고 싶을 때가 됐다 그자.
아니, 우리 집에 대도시 가면 뭐 계획 잡을 필요 있나? 막 그냥 돌아다니는 대로 가는 대로 뭐 그 지하철 있나?
아, 지하철은 없고 버스도 있고.
다 있나 그것도?
어, 브리즈번이 날씨가 좋아가지고 형님 삼백 일 내내 아열대성 기후래요.
음.
햇빛이 개.
아일대성?
어, 그러니까.
어, 아일대. 아, 나 진짜 이제 더 이상 태울 데도 없다. 아, 나 피부도 뜨겁고 이제 아, 나 진짜 살리도 진짜. 아, 불 끄라 마. 에이, 가야가. 아, 진짜 그래, 가서 진짜 가라.
퀸즐랜드주의 눈부신 바다와 열대우림을 뒤로하고 새로운 여행을 꿈꾸는 대영이와 근수. 또 어떤 순간들이 두 사람 품으로 달려올까?